안녕하세요. 헵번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기생초 보러 가고 있습니다. 기생초 보러 가는 길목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짜자잔. 우와. 아, 아, 근데 비가 와서 넘어졌습니다. 제가 잘라주긴 했어도 소홀한 틈을 타서 기습적으로 자랐나 봅니다. <laughs> 우와, 오, 세상에나. 그거 있잖아요. 엄마들 예전에 몸빼바지에 있는 꽃무늬 같아요. <laughs> 아니면, 음, 음, 그 화가 있잖아요. 어, 클림트. 그 화가의 그림 속의 색감하고 좀 닮은 듯 합니다. 우와, 꽃송이가 코스모스하고 거의 같거든요. 코스모스 같아요. 잎도 그렇고. 그런데 코스모스보다 더 분지성이 좋아서 어마어마하게 피었습니다. 넘어가지, 다시 일어나는 날 다시 또 찍어야 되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야, 언제 이렇게 피었니? <laughs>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수국에 미쳐서 너희들을 소홀히 했구나. 미안해. <laughs> 우와, 이 기생초도 굉장히 배수가 잘 되고 쨍쨍한 햇볕에 심어야 이런 모습을 연출해 줄 겁니다. 그늘진 곳이나 습기가 많은 곳에서는 키가, 키만 연약하게 자랄 뿐이에요. 꽃은 이렇게 많이 보여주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꽃송이를 많이 달게 하는 방법 아시잖아요. 자꾸 생장점을, 어, 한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생장점을 제거해주면 가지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이렇게 풍성한 꽃을 피워준답니다. 자른다 해서 꽃한테, 음, 학대하는 거 아니에요. 형제들을 늘려주는 그런 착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까워하지 마시고 생장점을 똑똑 떼주고 똑똑 떼주고 똑똑 떼주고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풍성한 꽃을 보여줄 겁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우와, 우와. 다 나를 보고 있네. <laughs> 나를 보고 있는 거야? 고마워. 우리 백설이도 나를 무척 좋아하지? 그런데 백설이는 말을 너무 안 들어. 소풍 와줘서 고맙다. 안녕.